설 연휴 사흘째인 오늘 맑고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관광지마다 나들이객들로 북적였습니다. 하지만 밤 9시부터 한파특보가 발효되면서 연휴 마지막 날인 내일은 최강의 한파가 몰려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정희 기자입니다.
썰매 튜브가 60m 눈썰매장을 미끄러져 내려옵니다. 꼬맹이들은 겁도 없이 튜브에 몸을 맡긴 채 속도감을 즐깁니다.
슬라이드 타는 것처럼 너무 재밌어요.
겁났어요? 안 겁났어요?
겁 안 났어요.
이번에는 빙어잡이 재미에 푹 빠져봅니다. 잡은 빙어는 즉석에서 튀겨 먹습니다.
맛이요? 마학해요.
몇 마리나 잡았어?
너무 많아가지고 할 수가 없어요.
가장 인기 있는 곳은 추억의 달고나 체험장. 온 가족이 달고나 만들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어른들이 더 즐거운 표정입니다.
많이 해봤는데 기억이 지금 뭐 국민학교 때 해봤으니까 지금 제가 한 40년 넘었는 것 같은데.
어릴 때 했을 때는 잘 했는 것 같은데 어렵네요.
날씨가 풀리면서 안동 낙동강변 눈빛 축제장은 종일 관광객으로 북적였습니다. 한국문화 테마파크에도 입소문을 타고 찾아온 귀성객들로 활기가 넘쳤습니다. 한복 차림으로 사진도 찍고 나만의 연을 만들어 하늘 높이 뛰어보기도 합니다.
올해 복담기랑 소홍주 수기랑 연 만들기 등등 많이 했어요.
하지만 연휴 막바지 역대 가장 강력한 한파가 몰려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북 북부 지역 전역에는 오늘 밤 9시를 기해 한파 경보가 발효됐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17도에서 영하 14도, 낮 최고기온도 영하 11도에서 영하 8도에 그쳐 지난 1986년 이후 37년 만에 가장 낮은 낮 기온이 예상됩니다. 모레는 더 추워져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20도에서 영하 16도, 의성 청송의 체감기온은 영하 28도까지 내려가겠습니다. 경상북도와 각 시군은 최강 한파에 각별히 유의해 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MBC 뉴스 이정희입니다.